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다 근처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생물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저도 초등학교 때 많이 이 교과서에서 봤던 것들인데 영어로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어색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게 이 쉬운 바다 동물 정도는 영어로 얘기할 수 있게 저랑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생물 중에서 가장 크다고 알려진 고래는 whale, whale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굉장히 크죠? 이렇게 큰 고래, 이거는 whale. 네, 고개 한번 살짝 끄덕여 주세요. whale, whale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고래를 설명할 때 이런 말 가장 많이 하죠. 고래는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입니다. 영어로 하면 A whale is the largest animal in the world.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서 the largest, the를 붙인 다음에 뒤에 est를 붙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최상급이라고 얘기하는데 가장 뭐뭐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가장 크거나 가장 아름답거나 가장 똑똑하거나 이렇게 1등이라고 얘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the est입니다. 그래서 a whale is the largest animal. 고래는 가장 큰 동물이래요. 자, 그다음 추가 느낌 in the world. 네, 그냥이 아니죠. 전 세계에서 가장 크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래를 설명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지만 이 문장을 외우고 있으면 여러분들 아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A whale is the largest animal in the world. 자, 이거 기억하면서 계속 가볼게요. 고래보다 조금 작고 굉장히 영리한 이 돌고래는 영어로 dolphin dolphin 하지 말고요. dolphin, dolphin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정직하게 dolphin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색할 수 있어요. 한 번만 멜로디 주시면 됩니다. dolphin, dolphin. 네, 그래서 고래는 가장 큰 동물로 알려져 있죠. 자, 그럼 돌고래는 어떤 걸로 알려져 있죠? 굉장히 영리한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문장 만들어 볼게요. 돌고래는 영리한 동물이다 라고 하면 The dolphin is an intelligent animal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Intelligent, 요거는 영리하고 똑똑한 걸 나타낼 때 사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The dolphin is an intelligent animal 이렇게 하면 돌고래는 똑똑한 동물이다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비동사 뭐는 뭐뭐다 라고 해서 am, are, is를 사용하는데 요거를 활용해서 다양한 설명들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제가 설명드린 거 먼저 기억해 주신 다음에 다양하게 여러분이 배운 걸 활용해서 이렇게 저렇게 바꿔보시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자, 그럼 계속 가볼게요.
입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무서운 악어는 우리가 crocodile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메이커도 있는 것 같은데 이런 crocodile, 악어 그려진 이런 옷 같은 걸 제가 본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crocodile이 아니고요. crocodile, crocodile 이렇게 얘기하면 악어가 됩니다. 나중에 그 옷을 보거나 악어 모양을 딱 보잖아요. 영어로 한번 얘기해 보는 겁니다. 많이 이름을 부를수록 우리가 기억하기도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악어에게 먹이를 줘본 적이 있니? Have you fed a crocodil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네, 질문할 때 have you, have you? 이렇게 시작하면 경험을 물어보는 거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세세한 문법은 나중에 한 번씩 정리하면 되고요. 일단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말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많이 우리가 몸속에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적재적소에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기본적인 거, 기초적인 것들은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Have you fed a crocodile? 이 feed가 먹이를 주다고요. fed는 과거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악어에게 먹이를 줘본 적이 있니? 자, 이런 문장 얘기할 때 너무 기계적으로 Have you fed a crocodile? Have you fed a crocodile? 이렇게 하셔도 괜찮지만 머릿속에 하나만 떠올려 보는 거예요. 이 먹이를 주고 있는 내 모습을 상상하면서 옆자리 친구한테 너 악어한테 먹이 줘본 적 있냐? 이렇게 물어본다고 보시면 돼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Have you fed a crocodile? 이렇게 말하면 훨씬 더 기억에 잘 남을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동물도 한번 볼게요. 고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굉장히 무서운 애죠. 이거는 영화 같은 데 자주 등장하는 이 상어. 상어는 영어로 shark. 입을 모아준 다음에 약간 샤 사운드 되는 겁니다. shark, shark. 얘가 상어입니다. 네, 이 shark는 아마 영화 제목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상어는 어떻죠? 좀 무섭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상어 무서워. 상어가 좀 두려워. I'm afraid of shark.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이 I'm afraid of 하면 나는 뭐뭐가 무섭거나 두렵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바닷가 놀고 있는데 상어 그 지느러미 이렇게 나타나 봐요. 얼마나 무서워요. 그럴 때는 I'm afraid of sharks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무서운 상어의 느낌을 생각하면서 shark랑 I'm afraid of sharks 이 문장 두 개 다 익숙하게 만들어 두시면 좋습니다. 네, 두 개 다 하기 힘들다면 일단 상어 이미지가 떠오르는 순간 shark 이 단어가 나오는 거 이것부터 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 강의 두 번째 들을 때 이번에는 문장에 신경 써보시고 세 번째 들을 때는 이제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생각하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셔도 괜찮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 동물 계속 볼게요.
이렇게 등껍질이 있고 다리가 살짝 나와 있는 이 거북이는 영어로 turtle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저도 어렸을 때 거북이를 몇 년 동안 키웠는데요. 네, 그렇게 키우면서 제가 그리고 그때 영어도 배웠는데 거북이가 뭔지 영어로 어떻게 할지를 몰랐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뭐 영화나 드라마나 같은 데서 자주 나오다 보니까 뭔가 turtle이구나 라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영국식대로 하면 약간 turtle 이렇게 T 사운드를 강조할 수 있고요. 미국식대로 하면 약간 를처럼 돼서 turtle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turtle이 아니고 turtle, 요 멜로디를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너무 영국식, 미국식, 호주식 이런 거 구분 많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만 기억 잘하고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문장 만들어 볼게요. 어떤 보트가 지나가는데 제 거북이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오, this boat looks like a turtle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중간에 looks like가 나왔는데요. look like를 사용하면 뭐뭐랑 같다. 딱 보니까 뭐뭐 같은 거예요. 이럴 때 look like를 사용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사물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혹은 사람한테 너는 어떤 어떤 배우 같다라고 얘기할 때도 look like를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배운 표현을 사용해서 바꿔 얘기할 때는 틀리는 거 이런 건 전혀 걱정하지 않고 막 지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익숙해지고 유창성이 쌓이면 그때 딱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해볼게요. This boat looks like a turtle. 오, 이 보트 거북이 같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계속 가볼게요. 요즘 TV에 많이 나오는데요. 막 이렇게 누워가지고 조개 막 깨먹고 이 귀엽다고 유명한 이 해달은 영어로 sea otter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고로 앞에 있는 sea, 요게 바다죠. 요걸 빼버리면 수달이 돼요. 이 수달 모양 기억하시죠? 요건데 바다에 사는 애들은 보통 바다를 붙여서 sea otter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그 차이점은 사실은 <laughs> 모양새는 거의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다에 사는지 안 사는지 그거에 따라 구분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해달과 수달의 차이점이 뭔데? 해달이 뭔데? 라고 하면 영어로 이렇게 해주세요. 아, 해달은 바다에 사는 애들이야. Sea otters live in the sea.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주어 동사 sea otters, 이 해달들이죠. live, 삽니다. in the sea, 바다에. 이런 문장 구조, 영어가 가지고 있는 한국어와 정반대인 영어 문장 구조를 계속해서 문장을 통해서 익숙하게 만드는 거니까 계속해서 단어도 외우시고 문장도 연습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요즘 제가 즐겨 먹는 오징어는 squid, squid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입을 약간 모았다가 펼치면서 squid 이렇게 해주면 오징어가 되는 거죠. 네, 이거 요즘 회로 먹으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마른 오징어 이런 거 요즘 먹곤 하는데 먹을 때마다 저도 한 번씩 연습합니다. 오, squid, you squid, hello 이렇게 <laughs> 말도 안 되는 인사도 한번 건네는데요. 이렇게 몇 번 하다 보면 굉장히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럼 나중에 이제 오징어가 이제 말하는 그런 상황이 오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겠죠. 이런 문장 만들어 볼게요. 그거 오징어처럼 생겼어. 그거 오징어처럼 생겼어 라고 하면 It looks like a squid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앞서서 우리가 look like 배웠죠? 이 look like 하면 뭐뭐처럼 보인다. 내가 보니까 어떤 모양새 같은 겁니다. 그래서 오징어랑 비슷하게 생긴 어떤 물건이 있으면 야, 이거 오징어처럼 생겼다, 이렇게 우리가 한국어로 얘기하잖아요. 이때 필요한 게 look like. 그래서 it looks like squid 이렇게 하면 그것은 오징어처럼 생겼다 라는 말이 되겠죠. 참고로 중간에 it은 여러분이 뭐 this나 that 같은 걸로 바꿔주셔도 괜찮습니다. 핵심이 되는 look like랑 squid 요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수산시장에서 즐겨 먹는 문어, 이렇게 다리가 막 달려가지고 뻘이 있고, 오, 그거 썰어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 문어는 영어로 octopus, octopus. 네, 앞에 강세를 약간 주시면 됩니다. octopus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낚시 가셔서 문어 잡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드문 경우는 아닌데요. 여기 그물 던져서 잡기도 하고요. 이럴 때 방송에서 이렇게 자막 나온 거 본 적 있어요. 나 문어 잡았다. 자, 이거 영어로 하면 I got the octopus 이렇게 됩니다. get 동사가 굉장히 많은 의미로 사용될 수 있는데요. 네, 뜻만 해도 몇십 개 되고요. 자주 사용하는 것도 한 10개 정도 되거든요. 그 중에 뭔가 잡거나 받거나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어를 잡았다라고 해서 I got the octopus, I got the octopus 라고 얘기하면 문어 잡았다라는 느낌이 됩니다. 이 문어가 아니고 나중에 다른 해산물 넣어서 얘기하셔도 괜찮아요. 계속 가볼게요. 문어랑 더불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수산시장 가면 꼭 먹죠. 게는 crab 이렇게 얘기합니다. 옆으로 걷는 얘를 말해요. crab. 약간 입을 쫙 벌려주시면 돼요. crab 이렇게 얘기하면 게가 됩니다. 이제 게 먹으러 가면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게 게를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막 되게 힘들잖아요. 저는 노력 대비 먹는 양이 <laughs> 굉장히 작아서 개인적으로 선호하진 않는데 가끔 가다가 알이 꽉 차고 살이 꽉 찬 게가 있습니다. 너무 행복하잖아요. 그때는 이렇게 기분 좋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This crab is full of meat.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full 하면 꽉 차고 가득 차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부르다고 얘기할 때도 우리가 I'm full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꽉 찼어. 나 배가 꽉 찼어. 배부르다는 느낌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This crab is full of meat 라고 하면 이 고기들로 꽉 찬 상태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먹으러 가서 딱 자르고 This crab is full of meat. 이 게 살로 꽉 찼어. 영어로 얘기하면 멋있을 것 같지 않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가면 This crab is full of meat. 이렇게 됩니다. 꼭 한번 얘기해 보세요.
요즘 슈퍼에서 자주 보이는 바닷가재는 영어로 lobster, lobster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바닷가재라기보다는 랍스터라고 더 많이 불리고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 강세를 살짝 주면서 lobster, lobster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어렸을 때는 진짜 비싼 요리의 대명사, 이게 저희는 랍스터라고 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거 더 비싸고 좋은 게 많더라고요. 네, 이 가재 모양을 하고 있잖아요. 이 큰 가재, 이 랍스타, lobster 이렇게 멜로디 주면서 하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문장 만들어 볼게요. 오늘 저녁에는 바닷가재를 먹어요 라고 한다면 Let's get some lobster tonigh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바닷가재보다는 랍스터라고 부르는 게 좀 익숙해서 그런지 입에 잘 붙네요. 자, 여기서 let's라고 하면 우리 뭐뭐 합시다 라고 여러 사람한테 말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만약 제가 있고 형이 있고 부모님이 계신다면 뭐 해요 라고 이렇게 세 명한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get some lobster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 get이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거든요. 뭐 받거나 얻거나 그 다음 사거나 이런 느낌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좀 가집시다 라고 해서 먹자는 느낌까지 확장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냥 랍스터가 아니고 some lobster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기 s를 붙여도 되고 붙이지 않아도 괜찮은데요. 이 붙인다면 눈에 보이는 그 랍스터 한 마리, 두 마리 이렇게 셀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개란 느낌이 되고요. Some lobster라고 한다면 이 랍스터의 살, 그런 느낌으로 보주시면 됩니다. 거기 있는 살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하나, 두 개 좀 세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s를 붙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뒤에 s를 붙이냐 안 붙이냐는 이거는 그 의미를 생각해보고 둘 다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밤이라고 했으니까 tonight. 네, 시간 정보 맨 끝에 붙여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Let's get some lobster tonight. 얘기하면서도 굉장히 좀 설레는 기분이네요. 여러분들도 그런 기분으로 한번 얘기해보세요. 다시 해볼게요. Let's get some lobster tonigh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저와 함께 바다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동물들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나중에 뭐 횟집을 가거나 아니면 TV에서 그 동물들이 나올 때 한 번씩 이름 불러주시고 한 번 더 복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생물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